뭐 시간이 남을 수도 있으니까.
つけておこう。
부롱님 안녕하세요. 어딜 간다고 했죠? 내가 후타바랑 만난다고 했나요?
よし。
약속 노트!
よし。
뜬금 보이지만 테일즈 샀습니다. 베르세리아요? 재밌죠? 저 페르소나 하기 전까지는 그거 완전 재밌었는데 페르소나 사고 나서 못하겠더라고요. 페르소나 나오기 전까지 모든 RPG를 해버려요, 빨리. 다음 약속은 뭐죠? 동세계 컬처에 익숙해진다? 모르는 사람과 평범히 얘기한다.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구나.
よし、行くぞ。
익숙?
ふん。
너희들 요즘 전보다 사이가 좋아졌구나. 좋은 일이다. 조심해라. 코스튬 샀어요? 코스튬은 안 샀나요?
うーん。
이곳이 패밀리 레스토랑인가? 드링크바?
やあ。
아니, 히로! 아니, 미시와야 오랜만이구나. 아니, 진짜 여자애를 데리고 왔어. 알아? Classmate야. 반 친구야. 모르는 건 아니야. 동료화 시켜서 기본 옷을 먼저 한다고요? 근데 기본 옷이 워낙 좋아요. <laughs> 아, 모르는 애라고 말하고 싶어. 아, classmate야.
そうだ。
그래, 모르는 사람과 평범히 얘기한다를 이 남자에게 부탁하면.
ん？
무슨 얘기니? 싫은.
평범하게 얘기하면 되는 거니? 그거는 즉 나랑 얘기하고 싶다는 거지?
うん。
그런 거라면 노력해줄게. 아, 협력해줄게. 할 일도 없고 진짜.
本
좋은 녀석이다. 나는 사쿠라 후타마다. 기억해라. 네. 나는 미시마. 학교 때도 좋고 오늘도 좋고 크리티컬한 타이밍에 도움을 받는군.
当に？
우후후후. 나 갖고 있는 건가? 갖고 있을지도. 우연히. 뭘? 갖고 있을지도. 그치? 역시 갖고 있어 나.
そうだな。
컬처를 들려달라고 해도, 그렇게 말해도 미지의 <laughs> 세계야. 내가 언제나 하고 있는 것도 괜찮을까?
あのさ。
텔레비라던가 인터넷이라던가 보니?
うん。
인터넷은 언제나 하고 있어. 자, 그럼 나의 전문 분야군. 어느 쪽에서 생활하고 있니? 나는 저게 뭐죠? 무슨 채널 말하는 것 같죠? 채널이 늘어나면은, 예약해서 코메를 한다. 뭐지? 댓글 다는 걸 말하는 것 같아요. 게시판이 늘어나면 댓글을 꼭 단다. 설마 키와도메노 채널? 그것은 좀 용기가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고맙다고 해야 될까? 리얼이 들었다. 도후. 도후가 뭘까? 도후. 아래? 이거 먹히는 건가?
そっか。
알았다. 통신어 같은데. <clears throat> 눈을 감으면은 뭐지? 생각나지 않는 봤던 뭐라 이야기 남.
여러 가지 얘기. 미시마는 몹구나. 몹? 몹을 말하는 건가? 몹? 몹이 뭐야? 몹. 모브. 모브가 뭐니? 실례다. 오히려 주역이다. 주역이 뭐지? 뭐라고? 사람을 봐서는 알 수 없다는 게 이런 걸 말하는 건가?
よし。
미시마가 미시마에 살았다. 교주님 안녕하세요. 알람, 알람! 알람은 알바라 같죠? 알바란다. 잠깐 심부름. 이걸로 두 개나 클리어했다. 컬처에 익숙해진다. 모르는 사람과 얘기한다. 두 개를 한 번에 해결. 어허, 점점 레벨이 업하는 느낌이 든다. 프리아가 패밀리 레스토랑에 데려와 주어서 그런 거다. 기뻐하고 있다.
よし。
요시. 요시맨. 아무튼 후타바짱으로 괜찮겠지? 아, 뭔가 부끄럽다. 자, 이 다음은 돌아갈까? 돌아간다.
あ、うん。
아, 그래.
よし、行くぞ。
사라다바. 동두님 안녕하세요.
ああ、帰ったか。
엠피아스님 니와이요. 하루야, 상태에 변화가 없니? 아쉽지만 아무것도. 아버지는 잠든 채로 있어. 너는? 매스컴 같은 거 괜찮니? 뭔가 이상한 짓 하지 않니? 고마워. 확실히 여러 가지 물어보는 것 같지만 각오는 돼 있으니까 괜찮아. 세계는 사람들에게 뭐라 하죠? 그냥 자극적인 것만 찬다는 거죠. 어떤 식으로 사람이 상처를 받는지 생각을 하지 않아. 다른 타인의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정말 기분 나쁜 일이지. 어쩔 수 없어. 아버지는 정말 아버지의 일은 실제 한 것인걸.
하지만 뒤에서 페인화의 그것을 맡고 있는 녀석이 있어. 이 녀석의 죄를, 그 녀석을 잡지 않으면, 그죠? 끝나지 않을 것 같아. 진범은 반드시 발견하겠다. 당연하다. 기다려야겠지. 진범을 찾는 것도 좋지만.
やるか。
스팸과 밥이지. 김도 있으면 좋은데. 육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 요즘에 진짜 먹을 게 별로 없어갖고 느낌이, 그죠? 김을 꼭 먹어야 돼. 별로 먹고 싶은 게 없어요. 하나 더 생겼어. <laughs>
うんうん。
게임도 할 수 있네. 아, 드디어 얘한테 가야겠다. 시간이 있습니까? 한판 하시죠. 뭐죠? 여자 누구죠? 그렇게 된 거야. 다음 상대는 드디어 프로다.
そんな。
힘들었대요. 대국을 만들어 힘들었다는 건가? 그래도 어머, 팬이야? 아니야, 엄마. 엄마라고? 전에 얘기했던 친구, 대국 친구. 친구라. 말해두겠지만 얘한테 이상한 걸 하지 말래요.
やだ。
엄마도 참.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연애는 안 된대요. 연애 금지. 아주 연애하는 줄 알고요. 지금 우리가 엄마군요. 그라비아까지 하고 남성팬이 늘어났거든.
はい。
설마 저것도 엄마가 시킨 걸까요? 제니 어른님 안녕하세요. 이 정도의 남자라면 유명해진다면은 얼마든지 <laughs> 사귈 수 있다. 알람이, 네, 폴리님, 알람입니다. 이 정도의 남자는 유명해진다면 얼마든지 사귈 수 있어. 너에게는 내가 하지 못한 몫까지 성공해 주었으면 하거든. 일 갔다 올게. 네. 설마 엄마가 인기 끌게 하려고 그라비아도 시킨 거 아니겠죠?
ごめんな さい。
남성팬 <laughs> 보려고. 갑자기 미안해요. 놀랐죠? 연애 금지? 무서웠어. 하지 못한 몫까지? 그러니까 하지 못한 분. 하지 못한, 그러니까 이룩한, 자기가 못 이룬 꿈을 딸에게. 무서웠다. 후후. 솔직하군요. 실은 우리 집 아버지가 병으로 움직일 수 없다. 그래서 지금은 엄마 혼자서. 엄마 혼자 일을 하고 있군요. 어떻게든 살아가고 있다. 엄마는 원래 지방의 아나운서로서, 하지만 아버지의 간병을 위해서 퇴사를 했다. 아버지는 프로 기사였다. 공격에도 방어에도 망설임이 없는 그런 왕 같은 그런 대국을 뒀다는 건가요? 그런 아버지를 동경해서 나도 기사가 되기로 한 거예요. 그렇군요. 아들리 정발 안 나오잖아요. 정발한대요?
하지만 아버지가 쓰러졌어요. 엄마가 보자면 자신에게서 꿈도 저게 뭐죠? 남편도 뺏어간 존재? 남편 아닌데? 무슨 한자죠 저게? 꿈도 부도 아버지? 뭐라고 해야 돼 저거? 그런데 나에게는 자신의 꿈까지 이루라는. 실제로는 나도 움직이면서 가정을 이렇게 돌봐야 되는데, 그래서 나는 조금이라도 빨리 프로가 돼서 돈을 많이 벌어갖고, 그죠? 부모님을 편하게 해주고 싶다.
うーん。
어머니가 먹여 살리니까 발언권이 강하다. 그런 뜻이었어요. 꿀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라비아나 테레비의 취재 같은 것도 조금은 가게에 도움이 되려고 한 거예요. 그라비아 한 것도요. 하지만 가끔씩 괴로워져서 자립하고 싶지 않니? 이제 그만둬. 어머니와 상담을 해봐. 상담이 안 될 것 같은데? 그만둬. 걱정해주시는 건 곧 기쁘네요. 하지만 엄마를 생각하면 역시 지금은 아무도 나를 기사로서 봐주지 않아요. 나의 실력을 봐주지 않는 거죠. 나는 아이돌이 되고 싶어서 하고 있는 게 아닌데 그냥 이 바둑이 좋아서. 축구소년 구이님 안녕하세요. 페르소나 스토커 클럽 그건 뭐지? 정말 안 되겠네요. 이런 대국전인데 어두운 얘기만 하고. 그래서 한판 하지 않으실래요? 오늘은 제가 공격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よし。
바둑, 장기 한 판. 아, 바둑이란다. 내가 장기죠? 바둑이라고 얘기했네. 각오는 됐겠죠? 당신의 오라. 후후. 나의 오른쪽 눈에 이미.
参ります。
이상한 드립 친다 또. 눈에 어쩌고 저쩌고. <laughs>
ではまた。
제가 장기 둘 때는 좀 인격이 바뀌어.
おへえ。
얼티밋 엑스칼리버!
なあなあ。
키오스타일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찬군입니다. 저 어릴 땐 장기 잘 뒀는데 좋아했는데 역시 저런 건요 안 두면요 실력이 줄어요.
それでは資料集を開いて。
프랑스 혁명에서 혁명 어쩌고 그 다음에 뭐 어쩌고 어쩌고 혁명을 반대하는 자에게 어쩌고 어쩌고. 파리에는 2,900명의 사람이 어쩌고 어쩌고. 여길 보세요.
答えてください。
단두대. 이것이 뭔지 아십니까? 전기의자. 삼각목마? 길로틴. 아이언 메이든. 그냥 봤을 땐 길로틴인데요, 그죠? 길로틴이네요. 전기의자라고 하는 사람은 뭘까요?
これだ。
그래다.
正解です。
네, 가이데스.
やるじゃねえか。
야르자네까.
よし。
おってこと
빰빠밤.
つけておこう。
전기의자는 말 그대로 전기 흐르는 의자고, 삼각목마는 사람을 올려놓고 급소를 압박하는 거. <laughs> 아, 진짜요? 심각하네요. 아니, 쟤도 뭔가 커뮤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걔는 어디 있는 걸까요? 아니, 어디 있어, 걔는? 걔도 분명 어딘가에 있을 텐데? 자꾸 점쟁이가 자꾸 여제가 보인대요. 근데 여제가 하면은 여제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 잠겨있대. 여제가 보인다는데 여제가 어디 있는 걸까요? 그쵸? 너 여기 있구나. 너 여기서 걸어 차는 거 처음이다. 한이 배우님 안녕하세요. 메멘토스? 아니, 얘야. 메멘토스가 지금 문제가 아니라. 너의 커뮤가 어딨냐는 거지, 지금. 제 커뮤가 어딨어요? 커뮤를 못 찾겠어. 잠깐만. 나도 파판이 좀 끌리는데. 저건 안 샀어요, 주사위님? 소드아트는 안 샀어요? 아, 그런가? 하긴 지금 열리면 아니겠지? 그럴지도 모르겠다. 아, 근데 진짜 아빠 죽으면 어떡해요? <laughs> 아, 아, 정말. 아, 저 슬퍼요, 나.
その、
아예 몰라요?
또 답답한 또 A고와 또 A고의 그걸 빨리 우리 해결하자. 네가 있어서 참 든든하구나. 츠카사의 악행을 증명해 보여야 된다고 생각해. 그걸 위해서 환락가에 한번 가서 본다면 A코도 납득을 할 것 같다?
それじゃ。
아, 진짜. 저 애니메이션 좀 봤거든요. 자, 인터넷에서 그 정도의 호스트에게는 얼마든지 있긴 했는데, 하지만 츠카사가 나쁜 호스트라고 해서 증거는 필요하다.
さあ、行きましょう。
뭐야, 얘기를 들어보자는 건가? 캐치. 캐치가 뭐죠? 캐치? 캐치하는 사람이에요? 뭐예요? 우리는 커플은 안 되거든요. 사람을 찾고 있다. 츠카사를 알고 있니? 영업 뭐뭐? 다른 사람을 찾아보자 아래는데. 엘리샤님 안녕하세요. 영업 방해한다고. 나도 있어 하고 싶어. 형씨, 괜찮으면 좋은 가게를 소개시켜줄게. 우리는 커플이 들어와도 괜찮아. 설마 고등학생? 들켰나? 그렇게 보이니? 좋구만. 그런 모습으로 오면 안 돼. 츠카사를 모르니? 츠카사? 아, 호스트가 뭔데? 아, 호스트가 왜? 미안하지만 남자는 소개해주지 않아. 안 되겠다. 다른 사람을 찾아보자. 이상한 사람이 망했네. 형씨, 가게 결정했어? 여러 가지 서비스가 있다고. 형씨라면 뭐지 저게? 뭐뭐의 템파에 뭐니 뭐니, 아, 다 한문이야. 츠카사를 모르니?
아, 츠카사? 아니, 우리는 츠카사 뭐뭐는 없다. 하지만 이거는 갑자기 여기 들어온다고? 뭔 소리야? 따라가면 안 돼. 불안해졌다. 역시 우리 가게에 놀러와. 돈 있어? 굉장히 젊어 보이는데? <laughs> 츠카사를 모릅니까? 츠카사? 너 이 녀석 그 녀석 친구야? 어? 알고 있습니까? 나쁜 말은 하지 않겠어. 그 여자 빨리 빨리 뭐 자르라고요? 그렇지 않으면 저게 뭐죠? 뭔 꼰대 저것도. 바보 같구나. 내가 아는 사람도 젠장.
よし。
어? 맞은 것 같다는 건데. 교대 시간? 가게 앞에서 기다리자 라는데. 뭔가 술값 내라고요? 뭐야? 무슨 용무야? 회장씨?
ねえ。
저기 그 남친이 있잖아. 여성에게 돈을 뭐죠? 뭔 돈을 지게 해서 판다는 걸로 유명해. 그러니까 여자애한테 빚을 지게 해서 가게에 판다는 건가요? 뭔 소리야? 폭력단과 연관돼 있다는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 이제 그냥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런 걸 말하려고 일부러 여기까지 온 거야? 돌아가! 쓸데없는 말 좀 하지 말고. 증거가 있어. 너와 똑같이 그 가게에서